뭐. 와아 응. <laughs> 근데 진짜 언니 진짜 너무 배고파요. 그니까요. 피디님 저희 정말로 여기까지 맛있는 거좀 어. 먹으면서 좀그 좀 푸대접할 순 없으니까요, 피디님. 먹는 것도 중요하신데. 네, 중요하죠. 아또아 또... 아, 맞다, 언니 우리가 좀 깜빡했어. 교수님, 교수님을 <laughs> 찾아야 되잖아요, 우리가. 아그쵸죠그렇수님을 어. 찾는 코 중에 의통 뭐 아 전통 치장. 아, 거기 가서 그러면 고수님을 찾는 거예요? 그럼 거기서 먹으면 되겠다. 아니 거기서 그럼 먹을게요 저희. 두 분이 노래를 부르셔서, 네. 저희 스태프들한테 가장 많이 호응을 받으신 분을 우승자로 결정하겠습니다. 아 이게 더 잔이네. 아니지. 팔은 안으로 굽을 수도 있죠. <laughs> 냉정하게 하지 마시고 팔을 안으로 굽어주세요. <laughs> 가만있스 그럼 진짜 뭐 하지? 제가 먼저 할게요. 오. 매도 먼저 맞는게 낫다고? 정말 진짜 쌩이다 이거는. 이 한복판에서 진짜 쌩 라이브로 이게 뭐야 내가 진짜 오. 여태까지 방송에서 한 번도 안 보여줬던 모습이야. 오 기대 기대. 다들 내가 엄청 몸친 줄 아는데 가만히 있어봐아 오늘 진짜... 아우... 아우... 아, 아, 무서운데 무서운데 이거? 아 그렇죠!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사랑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<laughs> 예. 자기를 만나서 편 생각해요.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정이 들었죠. 점 좋아, 허점 좋아, 자기가 좋아, 멋진 그대, 멋진 그대, 자기가 좋아. One two three four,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어, 몰라 몰라, 자기 이자까지 가나요? <laughs> 당연하네. 어떻게 숨기고 사셨을까? 어? 아, 나저 오늘 진짜 불사지르네요. 네? 아 그러게 언니가 또 이렇게 흥이 많은지 또 처음 알았네요. 바람이 불면 바람을 타고. 나는, 나는, 나는 잊을 수 없어. 새벽부터 지난 일들을 저 창가에 날려 가사 <목소리> <목소리> <다 목소리> 틀렸습니다. 편집해주세요. 네. 네. 자주 신고하셨습니다. 이제 그러면 저희 스탭들이 도진해주시겠습니다

물렁키 기억 안 나세요? 쌩쌩이 하셨어요. 제가 뭐가 부족 제가 뭐가 부족했나요? 어디가 부족했나봐요. 저 어디가 부족했어요? 춤선도 이뻤고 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았나요? 결정적으로 가사를 가사를 감기셔가지고 저희 엄청 <laughs> 냉정하신데요 심사위원분들이. <laughs> 이번 미션에서의 승자는 <대신자는>? 조상지. <laughs> <태산 씨>. 감사합니다. <laughs> 늦었습니다. <laughs> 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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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